도, 도화동에 차가 막히던가요? 거기가? 거기 계속 계속 못 나오고 계시던데요?
언제나 곁에 있는 친절한 택시입니다.
아, 아, 거의 골목.
전 좌석
서울특별시 강남구
골목에 막혀 있어요?
안전벨트를 착용해주세요.
신사동 가로.
이게 골목에서 차를 콜, 음, 골목에서 받으니까 거기 골목길이라 차가 밀리니까 이제 큰 길 나올 때까지.
일단 좌회전, 좌회전 하세요.
티맵 추천 경로로 안내를 시작합니다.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. 오백 미터 앞에 시속 오십 킬로미터 신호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.
여보세요? 어, 자기.